자, 들어가기 전에 이 강좌가 여러분들 목적이 뭡니까? 이렇게 배워가지고 예, 해설사 하려 그러면 해설사 하면 봉급 많이 법니까? 예. 그래서 이제 뭐 제목은 거창하게 뽑았는데 그 커피 한 잔 가격이 자판기 커피는 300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그죠? 근데 이제 슈퍼에 가면 이거 커피 한 잔 요즘 뭐 아메리카노 이런 거 하면 1,500원, 2,000원 하죠. 그러다가 이제 그 커피숍에 가면은 이제 보통 한 3,000원, 다방에 가면은 예, 3,000원, 4,000원 하죠. 그러다가 이제 고급 호텔이나 이제 유명 관광지에 가면은 커피 한 잔에 10,000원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화유산 해설사는 제가 오늘 이제 탑에 대해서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 탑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멋있게 하시면은 스토리텔링 잘했다고 돈 많이 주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이제 고맙다라는 표현으로 커피 한 잔 딱 주면 그 사람이 커피값으로 이제 한 몇만 원 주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체험과 감동, 특히 체험과 감동을 잘한 분이 누굽니까? 민속이죠, 그죠? 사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조금 딱딱한 면이 있습니다. 탑이 어떻게 생겼고 뭐 크기가 얼마고 전돌 하나는 뭐 몇 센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좀 복잡하죠. 근데 그것보다는 좀 이게 구수하게, 그죠? 민속적인 측면에서 전설, 이 고기로 이렇게 접근하면은 사실 얘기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안동 지역의 전탑의 그 특징을 학문적으로 크기, 사이즈, 사람 얼굴 보면은 뭐 눈 몇 센치, 코 몇 센치, 입 몇 센치 뭐 이렇게 딱 하면은 사실 재미가 없죠. 그 사람이 얼마나 사람을 잘 웃기느냐, 노래를 잘 부르냐, 재질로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 사이즈만 얘기하고 그 사람의 특징은 안에 들었는 거, 이게 안동에서 왜 중요한가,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숙제로 해가지고 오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동 지역에는 탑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탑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걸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안동 지역의 전탑이 지금 여기 종으로 만들어 놓은 법흥사지 7층 전탑으로 보이는데, 지금 시내에 법흥사지 7층 전탑하고 기차역 앞에 그 법림사지, 지금은 5층인데 원래는 7층이었다고 하죠. 5층 전탑, 그 다음에 남안동 인터체인지의 조탑동 5층 전탑, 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또 언제 만들어졌고 현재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의 그 3대 그 불가사의가 있죠. 그래서 안동 이 7층 전탑인데, 그 과거에 포크레인이라든지 기계가 없을 때 그 높은 전탑을 어떻게 쌓았을까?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아니라 이제 안동에서 가장 크고 거대한 건축물이 이 7층 전탑입니다. 그래서 이 7층 전탑하고 토체리가 이제 대비형 미륵불 내기 시합을 했다 하죠. 하룻밤 만에 다 쌓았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안동 지역의 전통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줬던 그런 안동 시내의 최대의 건축물이죠. 최대의 건축물, 최대의 조각품. 하회탈은 안동시의 최고의 이 예술품이죠. 그래서 하회탈이 보면은 사실 그 탈춤은 춤놀이로, 춤으로 봐서 예술로 봐서는 그렇게 이제 큰 서울 지역에서 봤을 때는 이 놀이보다가 이 탈이 사실 더 작품적으로 국보로 되어 있습니다. 세계에서 하나뿐인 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재능이 가진 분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저 얘기하신 저 김만배 그 조각가 그분이 근 40년 동안에 탈을 깎았습니다. 근데 진품 국보하고 깎은 거하고 비교해 놓으면은 40년 동안 깎은 사람이 진품하고 비교하면 그 진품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왜 이렇게 진품이 중요하고 진실이 나오느냐, 여러분들이 한번 탈을 한 3년이나 깎아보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탈에 접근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동에 살게 된 것이 가장 큰 행운 중에 하나가 국보가 세계적인 국보, 하회탈이 이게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전탑은 중국에 가면은 여러 굉장히 많이 있죠. 중국의 전탑은 수백 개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유일하게 안동 지역에 남아 있기 때문에 이 조명을 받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전탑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탑이란 게 뭐냐? 탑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은 뭐 스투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한자로 표기하면은 이제 탑파라고 원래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줄여가지고 탑. 이 탑이라는 것은 흙으로 녹단하게 쌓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 인도의 그 산치 대탑이 있는데 이 거기 밖으로 엎어놓은 거죠, 그죠? 안에는 여러 가지 진흙이나 막 납도를 쌓고 이 바깥면에만 <coughs> 돌로 이렇게 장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투파라 하는데 여기에서 기원해 가지고 중국으로 넘어오면서 탑으로 모양이 바뀐 것이죠. 이게 이제 중국의 탑인데, 중국의 탑은 그 중국 원래의 그 목조로 된 요즘 안동에도는 그 옛날에는 요즘에 별로 없습니다만은 나무로 된 그 여러 층 중층 나무 건물입니다. 2층, 3층, 4층 해서 이 나무가 잘 상하니까 중국 사람들 이걸 전돌로, 벽돌로 해가지고 사각, 육각, 팔각, 12각 해서 이렇게 탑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중국은 다층 다각이 많은데 그것이 더 간략하게 돼가지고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저희들이 그 만들기 제일 쉬운 게 사각입니다. 그래서 사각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탑은 이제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셨다 불탑으로, 그 다음에 고승들의 그 법정 스님이라든지 유명한 스님들의 성철 스님이라든지 이 스님들의 그 사리를 모신 사리탑, 그 다음에 불당, 법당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에서 탑은 사용 목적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인데 이게 우리나라로 넘어와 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탑이 적어져서 이 불당으로도 못 쓰였습니다. 그리고 사리탑은 스님들의 사리탑은 또 조그만한 거 종 모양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불탑으로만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불탑을 쌓는 그 목적은 불탑을 쌓음으로써 불교에 귀의하려는 목적.
공덕을 쌓는다 하죠. 공덕을 쌓아서 극락세계에 가려는 거. 그 다음에 불탑에 이제 예배를 드림으로써 숭배함으로써 불교 신자가 되는 거. 그 뭐 불경을 외우는 방법이 있고 삼천배하는 방법, 자기를 비우고 이제 참나를 깨닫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탑을 세우고 탑에 예배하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도에서는 부처님 사리를 갖다가 나누어 가지고 부처님을 섬기듯이 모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에 오면 부처님 사리가 이제 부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법신사리를 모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리가 모자라니까 그 안에 경전은 불경이죠. 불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광물질, 구슬. 그 안동의 그 이마사지 그 전탑지에 보면은 안에 그 사리탑 안에 구슬하고 유리병 뭐 이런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탑이라는 것은 저 탑 안에 부처님의, 원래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셔가지고 부처님 모셨는데 워낙 이게 세계적으로 퍼지니까 없으니까 그것이 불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부처님이 가지고 계시던 여러 가지 도구들 이런 걸 넣어서 저 안에 모시고 탑 안에 모시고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탑의 생명은 예배 드리는 것이죠. 거기에 숭배하는 것이고, 지금은 저 탑을, 지금 제가 얘기한 것은 이거는 탑의 그 주 목적은 불이 꺼져버렸고 그냥 꺼죽만, 아 이게 외형적으로 어떻게 생겼다, 눈이 어떻게, 사람 설명하는데 그 사람의 성격, 특징 말하자면 그 안에 진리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진리는 꺼졌고 꺼죽의 외형만 설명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외형 설명 보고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진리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탑이 이제 길가라든지 언덕이라든지 이런 데 탑을 세웁니다. 탑을 세우는데 이 인도에서는 스투파라 그래가지고 이 탑이 중앙에 이제 우리도 보면은 그 탑 상륜부에 보면 이렇게 그 철주 이렇게 철주를 세워 놓습니다. 그 철주를 세워 놓는데 그것이 이 부처님이 계신 곳, 거기가 바로 세상의 중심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탑이 있는 곳을 계속 신성시하는 것이죠. 여기 지금 일반 강의실에는 이렇게 하는데 학교에 가면은 그 교장실, 서원에 가면은 사당, 이렇게 이제 종교적으로 신성시 여기는 곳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반 학교에서는 지식만 전달하기 때문에 신성시 여기는 곳이 없는데 종교적인 측면에서는 신성시 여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인도, 좀 전에 본 인도의 탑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인도 탑이 중국으로 오면서 요 복발, 여기 이게 이제 그 수미산을 상징하는데 요 전체가 우리 탑의 그 상륜부, 이제 기단부, 탑신부, 상륜부가 있는데 그 상륜부에 그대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탑이 그 중국 탑 위에 인도 탑이 그대로 올라가 있는 겁니다. 요 부분이 이제 그 인도 탑입니다. 축소해 가지고 올라가 있죠. 요게 그 지금 중국에 보면은 12각이라든지 육각이라든지 이 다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 원형도 있고요. 이것이 법륜, 부처님의 진리를 말씀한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표현했는데 이제 작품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사각으로 간단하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전탑은 북위 때 이제 이 그 숭악사 이 탑이 12각 5층 전탑인데 이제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탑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조탑이 자꾸 화재로 자꾸 이제 이렇게 소실되니까 보통 한 60년에서 90년 정도 되면 목조탑은 다 무너지죠. 전탑은 200년 내지 300년 채 못 갑니다. 전탑도 무너지죠. 제일 안 무너지는 것이 석탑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석탑의 왕국이 되었습니다.